네, 안녕하세요. 루티입니다. 어떻게 어떻게 플래티넘 2 승급전까지 올라왔는데요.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네, 매칭되었고요. 학교 본관 레드팀입니다. 일단 한 대 치고 바로 갈게요. 뭐 끝에 막고 있으니까 조금 경계하면서 바로 뒤에 붙은데 일자는 안 들어갈게요. 만일 쭉 들어가는 데 있으면 빠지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. 들어가기가 일단은 뺄게요. 조금. 일단은 아까 박스가 왼쪽으로 뺐을 거고 내가 여기로 왔었네. 일단 A에서 내려와도 한 마리거든요. 지금 내부의 소녀였나? 그래서 한 대를 내가 못 쳤는데 이건 왜 뒤진 거지? 한 대를 내가 위치를 잘못 잡긴 했는데 그냥 좀비고 당해버렸네요. 일단은 A는 없고 기다리고 있을게요. 일단은 저 오른쪽은 한 분이 보고 계시니까 여기를 보면 오른쪽 조금 잘 봐야 돼요. 여기 하나 올라오는 걸 봤었는데 조금 늦었네요. 뭐야, 테를 아까 나도 저렇게 잡았나? 한 마리 남았으니까 이건 바로바로 쫓아갈게요. 모기 계속 있고, 네, 잡았습니다. 실험실 깨고 지금 문제는 이대로 쭉 갔을 때 뒤에서 쫓아올지 모르겠어서 일단 우리 팀 칸자 만당하게 뒤에서 조금 활 지원을 해주고 있었어요. 네, 격파 완료.
다행히 우리 팀이 잡히지 않았네요. 저런 상황에서 잘못하면 칸자 많이 걸려갖고 막으면 됩니다. 이제 남은 칸 위쪽은 우리 팀이 두 분이 막고 계신 것 같으니까 저건 조금 아래를 보고 있을까요? A에 한 마리 붙었고 C에 두 마리 있어요. 아마 선옥이나 선 B 루트를 탈 것 같은데 네, 일단은 B 위든 아래든 좀 보고 있을게요. 오른에 하나, 오른이었는데 B 친 거 보면 이렇게 오는 거죠. 그리고 저 뒤쪽에 하나 이렇게 잘랐고 한 마리 남았으니까 B를 혼자 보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조금 나이스. 네, 이렇게 1등으로 플래티넘 2가 되었습니다. 플래티넘 1도 조만간 볼 수 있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